목사 손정원 목사입니다. 예수에 미친 여러분들과 함께 온 세상에 성령 대폭발을 일으키는 시간 굿모닝 예배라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12장 6절에서 9절 말씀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이 드디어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인도하신 다음에 그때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 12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딱 도착해 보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거기 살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가나안 사람들이 그 속에서 계속 대대로, 예? 조상 대대로 살고 있었죠. 할렐루야. 진서야, 아멘. 진서 참 이뻐요. 예수의 이름으로 진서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래가지고 도착해가지고 말이죠. 도착했는데 갑자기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무슨 말씀을 주시는 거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이랬잖아요. 아, 이 땅이 뭐예요? 조상 대대로 가나안 사람 살고 있는 땅인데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내가 네게 준다는 거예요. 어? 아니, 땅 문서를 그 가나안 사람이 다 갖고 있는 거야. 그 사람 주인의 호적하면 다, 에? 그 땅 주인이 말이죠. 가나안 사람으로 다 되어 있는데 그 땅을 하나님께서 말이죠. 그 땅 주인의 땅 문서, 어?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부동산 문서 상관없이 아브라함에게 이 땅은 네 땅이다 딱 해버리는 것입니다. 소유권 이전을 해버리는 거야. 어떻게? 땅 문서를 빼앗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땅 문서, 그죠? 영적인 하나님의 소유권을 뭐예요? 영적으로 아브라함에게 준 것입니다. 그 즉시 있죠. 예, 문서는 문서상으로는 가나안 사람 건데, 예, 영적으로는 아브라함 것이 돼버리고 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와, 대박이죠. 아브라함 깜짝 놀랐어요. 예, 나는 이제 저기 갈대아 우르와 하란 땅 떠나가지고 나는 이제 땅 한 평도 없는 사람이고 이제는 그냥 유랑 방황하는 사람, 예, 이방인처럼 돌아다니는 나그네 같은 인생인 줄 알았는데 이 땅을 네 땅이다라고 딱 줘버리는 거야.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줬으니까 그거는 뭐야? 진짜 주인은 아브라함 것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깜짝 놀라고 대박난 거죠. 땅의 축복을 받았어요. 예, 이 땅의 축복을 받았던 거야. 우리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에게는 이 땅을 주시는 거야. 그러면요, 진짜 세상으로서의 소유권은 가나안 사람인 건데 하나님 안에서의 영적인 소유권은 아브라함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이 땅을 줬을까요? 그 이유와 목적이 있는 것이야. 목적이 이끄는 사람이 하고 있잖아. 진서야, 이 세상은요, 누구에게 주냐면요, 아브라함, 곧 하나님의 택한 하나님을 잘 믿는 믿음의 사람에게 이 땅의 소유권을 줘버리는 거야. 진서에게 이 땅을 주는 거야. 나에게 이 땅을 주는 거야. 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땅을 불안해가지고 이거는 내 땅, 저거는 네 땅, 아무 소용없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에게 그 땅의 전체를 이 땅은 네 것이다 딱 줘버리는 거야. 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을 그 땅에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까지 땅에서 이루어지기 위해서 필요한 사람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같은 사람, 진서 같은 사람, 나 같은 사람, 여기 또 말씀 언니 이런 사람에게 이 땅을 우리에게 뭐야 맡기는 거야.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우리 하나님께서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이 땅에 뭐야? 소유권을 누구에게 주느냐? 예수에 미친 사람, 예수에 잘 믿는 아브라함 같은 사람, 믿음의 사람에게 이 땅의 소유권을 줘버리는 것이에요. 진짜 문서는 아니야. 그렇지만 영적으로는 이거 우리 땅이다 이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저 북녘 땅에 있는 북한 동포들의 그 땅을 다시 회복하려고 우리는 쳐들어가야 되는 것이야. 영적으로는요, 그 땅은 공산주의의 땅이 아니라 우상을 다 쫓아내고 공산주의 귀신을 쫓아내고 하나님의 땅을 만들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세상의 소유권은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의 숫자 일자 소유권이고, 두 번째 소유권은 하나님을 잘 믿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우리가 소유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즉시 깨달았어. 아하, 이 세상적인 땅 문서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적인 땅 문서 소유권이 바로 하나님부터 나에게 왔구나. 그것을 알게 되고, 내가 여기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뜻을 이 가나안 땅에 살면서 펼쳐나가야 된다는 사명을 가지고 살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아브라함이 바로 거기다가 제단을 쌓고 뭐예요? 자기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았다는 거야. 제단. 근데 이렇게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 땅을 주는데 내 자손에게 주리라 그랬다는 거야. 이야, 여러분, 첫 번째 뭐 이 세상에 땅을 주시는 축복이 있어요. 땅의 축복이죠. 물질에 대한 세상의 축복이죠. 두 번째 뭐 자손을 준다고 하는 거냐. 아직까지 자손이 없었어요. 하나님 자손 준다고 그랬어. 근데 자손을 준다는 게 여기서 번쩍 정신이 나는 거죠. 땅을 받았다는 것보다 더 큰 번쩍 나는 건 자식이 생긴다는 거야. 그냥 번쩍. 이 세상적인 것이에요. 땅 세상적인 것이죠. 자식 세상적인 것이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요, 세상에 알거지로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땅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자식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번성케 하고 세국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게 해주고 세상에서 정복하고 다스리는 이 세상의 축복도 주심으로 인해서, 근데 그보다 더 큰 축복이 뭐냐? 여호와께서 나타나셨구나. 짠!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야. 천사만 나타나도 돌아버리는데 말이에요. 하나님 직접 여호와께서 그 온 인류 중에서 딱 한 명 아브라함에게만 나타난 거야. 아브라함에게만 나타난 거야. 누구에게 나타나냐? 하나님께서 있죠. 믿음의 사람, 택한 사람에게만 나타난 거야. 그러니 말이야, 세 박자의 축복이 있는 거야. 첫 번째는 땅의 축복, 두 번째는 자식에 대한 축복, 또 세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 영적인 축복, 영원히 잘 되는 하나님이 나타난 축복 때문에 아니 하나님께 제단을 쌓지 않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때는 막 하나님께 감동과 감격을 가지고 말이죠. 기쁨의 제사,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게 강, 그냥 미쳐버리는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첫 번째로 하나님께 제단 확 쌓고 말이죠. 가나안 땅에 와가지고 돌아버리는 거야. 땅 받았지, 자식 약속 받았지, 세 번째 하나님이 나타났지. 난리가 나는 예배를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기가 막힌 거죠. 믿음 충만, 기쁨 충만, 축복 충만 이렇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거야. 신서야, 이래간사야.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게 뭐, 부르면 부르는 것이. 야, 여러분, 저희가 있죠. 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게 뭔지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군대 훈련소에 갔을 때 가스실이라고 해서 가스 훈련 들어가 있어. 그냥 그 어떤 집이 박스가 있는데 거기에 <coughs> 방독면 쓰고 들어가고 거기에 체류가스 팍 있어. 근데 교관이요. 이 방독면을 벗으라고 그래. 방독면 벗으면 눈이 막 따갑고 들어오고 막 숨이 콱콱 막히지. 그러면서 눈물이 펑펑 나는데 그때 있잖아. 예? 노래 하나 부르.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부르면서 또 뭐야? 어머니, 엄마, 어머니 부르라는 거야. 그러면요. 그때 부를 때 있잖아요. 꽃피는 산골 해가지고 노래 부르고 눈물이 아프고 막 목이 아플 때 그때는 막 쓰라리고 그런 눈물이었는데 어머니 부르는 순간 가슴에서 있죠. 우러나오는 폭발되는 울음이 있는 거야. 왜? 그때 가슴에서 사랑하는 어머니 이름이야. 가슴에서 사랑하는 어머니 이름이 나오니까 눈 쓰리고 목 아픈 것이 아니라 가슴에서 보고 싶은 어머니의 사랑이 터져나가면서 엉엉 우는 거야. 그 교관들이 그 약점을 다 아는 것이지. 여러분 있잖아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 뭐냐면 내 가슴에서 내가 사랑하는 주님이야. 내 가슴에서 사랑하는 주님. 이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로다. 그 주의 이름을 왜 불러? 그냥 구원 달라고 구원하는 것도 있지만은 우리 마음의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의 주님, 주여, 나의 가슴에서 나오는 사랑의 주님, 어머니 이름이야. 사랑의 주님을 부르는 거야. 이게 뭐예요? 참된 예배자인 줄로 믿으세요. 아멘. 여기서 바로 아브라함은 예배자가 참된 예배자가 되어버리는 거야. 참된 예배자가 왜 그런 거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영적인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고 자식에 대한 축복, 이 세상의 모든 축복, 땅의 축복, 하늘의 축복, 영적인 축복을 다 받으면서 거기서 하나님께 터져나가는 내 가슴 속에 있는 사랑하는 주님을 향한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아 주 여호와를 찬양하는 참된 예배자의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여기서 참된 예배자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 할렐루야죠. God bless you.